근데 이제 바삐바삐 움직여라 이렇게 나오세요. 여태까지는 삼재가 있었어요. 근데 다 대부분 이렇게 안 좋다고는 얘기는 안 하지만 이제 가정으로 치는 사람, 돈으로 치는 사람, 몸으로 치는 사람 이렇게 많이 겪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들, 특히나 우리 같이 직성이 강하고 조금 신의 사주를 가지고 있고 칠성주를 타고나신 분들이 조금 많이 풍파가 많이 있었을 거예요. 이제 손에 이제 금전으로 막혔던 부분도 확 뚫어주고, 그다음에 될 듯 말 듯 했던 일적으로나 그런 쪽으로도 많이 풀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기회가 왔어도 놓치는 부분이 많았어요. 근데 올해부터는 서해 번쩍 동해 번쩍 그냥 바삐바삐 움직여가지고 사람으로 인해 재물도 얻고 사람으로 인해 명예도 얻고 그냥 장사, 금전적, 어떻게 보면 영업적, 사업적 이런 쪽으로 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